네, 백운기 시사1번지 2부 시작하겠습니다. 민주당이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 검수완박이라고들 요즘 표현하는데요. 검찰 수사권 폐지를 추진하고 있는데 검찰이 아주 강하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김오수 검찰총장 직을 걸고 막겠다 배수진을 쳤고 전국 지검장들도 반대를 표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도 이런 민주당의 움직임 대선 불복이라고 규정하고 강력 대응 불사하겠다는 그런 의지를 내비치고 있는데요. 민주당 대 검찰, 국민의힘 사이에 극한 충돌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검수완박 추진 지금 적절한지 한번 2부에서 짚어보겠습니다. 전하는 말씀 듣고 이어가죠.
오늘 하루 웃어보세요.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우리 가까이에서 시작되는 것. 삼포농협 하나로마트가 신선한 농수산물이 가득, 편리함 가득, 행복만 드릴게요.
싱싱함이 가득 삼포농협 로컬푸드.
나주혁신도시에 있습니다.
매실이 치킨 속으로 들어왔다. 매실 발효 사료를 먹여 키운 건강한 닭고기 치킨 아이. 몸에 좋은 매실을 먹였으니 아, 이보다 좋을 수 없구나. 운동도 이제 치킨도 매실이 대세. 치킨 아이로 바꿔라. 치킨 아이.
세상을 밝히는 밝은 미소와 광주여자대학교, 여성이 열어가는 따뜻한 미래 광주여자대학교, 강인한 지성과 아름다운 감성이 만나는 광주여자대학교.
커리어우먼 사관학교.
소문 들었어? 요즘 대출은 서양 새마을금고가 대세래.
임대아파트 대출 전문 금융기관, 입주 잔금에서 입주 후 생활자금까지 역시 다르거든.
카드 체크 혜택도 진짜 많다던데?
그래서 서양 서양 하나 봐.
우리 곁엔 든든한 서양 새마을금고가 있습니다. 문의 676-3841.
전자가전 살 때도
혼수가구 살 때도
악기 소품 컴퓨터 금호월드 다 있지. 원스톱 쇼핑
즐거운 쇼핑
행복을 드리는 금호월드.
금호월드 오길 잘했지?
당연하지.
<laughs>
<laughs>
혼수가구, 입주가구, 가구 쇼핑할 땐 꼭 들려야 하는 금호월드 가구 백화점. 다양한 유명 브랜드 가구가 최대 50% 할인. 히트다 히트. 365일 할인가는 쭉 계속됩니다. 금호월드 7층 금호월드 가구 백화점.
길들여지지 않은 거친 심장, 길을 사로잡는 라이딩의 전율. 때로는 아름답고 때로는 거침없이 자유 그 너머를 향해. 라이더스 베이스캠프 할리데이비슨 광주점. 지오바이크.
여러분은 지금 KBC 여의도 광역방송센터에서 진행하는 백운기의 시사 1번지를 듣고 계십니다.
네, 2부 시작하겠습니다. 검수완박. 사실 저는 이런 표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뭐 방송에서 이렇게 뭐 이상한 내자 적절하지 않은데 또 안 쓸 수가 없는 게 다 또 검수완박을 쓰니까 내로남불은 이제 뭐 어디 사전에도 올랐다는 거 아닙니까? <laughs> 자, 검수완박을 한번 쓰도록 하죠. 검찰 수사권을 완전 박탈한다. 사실 정확한 명칭도 검경 수사권 조정이라든지 검찰 수사권 폐지 이런 거죠. 자, 그런데 지금 윤호중 비대위원장이 오늘 아침에 그렇게 얘기했네요. 오늘 의총을 통과하면 이달 안에 법안을 통과시키고 다음 달 3일, 그러니까 5월 3일 국무회의에서 공포하는 그런 일정을 목표로 하고 있다. 그 이유는 지금 검찰총장 출신 대통령이 되면 검찰 제도 개혁은 5년간 물 건너간다라고 봐도 무방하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이 취임하기 전에 검찰 개혁을 마무리하는 것이 실기하지 않는 방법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속도를 내겠다는 얘기인데, 김영주 의원, 일단 오늘 의총이 핵심 관건 아니겠습니까?
네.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그렇습니다. 예. 아무래도 뭐 격론이 있을 수 있고 일부 뭐 부정적인 너무 이제 여러 가지 국가 입법 체계 자체를 너무 서둘러 가는 것에 대한 부작용이라든지 실제로 과연 그러면 경찰에 모든 수사권을 준다든지 이게 대안이 되냐, 감당해낼 수 있는 일이냐 하는 어떤 합리적 의심에 대한 어떤 논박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분위기, 당내에서 강경파들이 주도하는 이 분위기들은 뭐 또 표 계산도 해봤을 때 무소속까지 포함하면 180표를 얻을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있습니다.
예, 예.
물론 정의당이 좀 반대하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어렵사리 통과는 가능하기 때문에 가자.
정의당 반대하고 있잖아요.
뭐 이런 내용들이 주로 뭐 득세할 것 같고요. 이런 분위기 같으면 뭐 의총장에서 의결할 수 있지 않겠느냐, 결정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런데 의총을 통과한다고 하더라도 장성철 교수, 물리적으로 그게 가능한가를 봐야 됩니다.
네.
국민의힘이 일단 필리버스터 전략을 쓸 거 아닙니까?
네.
그렇게 되면 정의당이 반대하는 상황에서는 다 끌어모아도 5분의 3이 돼야 필리버스터를 종료시킬 수 있지 않습니까? 그게 안 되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180석이 되지 않나요?
정의당을 빼면 다 모으고 국회의장까지 해도 179석이 나오더라고요.
기본적으로? 네. 네. 그렇게 그럼 필리버스터를 무력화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라는 말씀이죠.
불가능하다. 예, 정의당에서 이탈표가 나오지 않는 한.
근데 뭐 필리버스터 같은 경우엔 또 한 회기 딱 한 번만 할 수가 있으니까 바로 또 살라미 전략으로 해서 계속 회기 또 새로운 회기, 새로운 회기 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필리버스터 전략은 이 법안을 막는데 그렇게 효용성이 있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저는 이렇게 검수완박 추진하는 것이 한 두세 가지 문제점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시점이 문제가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지금 민주당과 지금 문재인 대통령의 이제 일을 했던 분들에 대한 검찰 수사가 진행이 되고 있고 진행될 것이다라는 상황에서 우리를 향한 수사를 막기 위한 거 아니냐라는 오해를 받을 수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황운하 의원 같은 경우에는 울산시장 청와대 선거 개입 사건과 관련해서 검찰에서 조사받는 피의자 신분이에요. 그런 분이 검찰의 수사권을 다 뺏는 법안을 발의했다는 것 자체가 순수성을 우리가 인정할 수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내용적으로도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수사를 가장 잘할 수 있는 곳은 검찰입니다. 검찰이 수사를 잘할 수 있도록 또한 그것이 좀 남용되면 견제 장치를 두어서 제대로 된 수사를 통해서 국민들의 인권을 보호해줘야지 왜 그 사람들에게 수사권을 다 뺐습니까? 그러면 교통사고가 많이 나면 자동차를 다 없애버립니까? 이것은 좀 옳지 못한 행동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지금 검찰의 집단 반발을 윤호중 원내대표가 이것은 검찰의 비대위원장이 검찰에 의한 정치 개입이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검찰은 자기들에 관한 일이잖아요.
원내대표가 아니고 비대위원장. 예.
그럼 자신들의 의견을 말할 수가 있죠. 우리가 노동법을 개정할 때 노조 얘기도 들어보고요. 사용자 얘기도 다 들어봅니다. 그들 의견 제시합니다. 그러한 의견 발표를 개입이다라고 표현하는 것 자체가 자신들 주장이 자신 없다라는 것이 아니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밀어붙이기식으로 하지 마시고요. 제발 좀 더욱더 많은 논의가 필요한 시점이다라고 말씀드려요.
성금주 의원은 이 검찰 수사권 폐지에 대해서 어떤 입장이신가요?
저는 장성철 교수가 말씀 잘 하셨는데 시기적으로 좀 오해를 살 소지가 있는 시점이긴 해요. 근데 검찰 개혁 문제는 문재인 정부 들어서 계속돼서 주장한 것이고 반작용으로 또 윤석열 당선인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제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 검찰 개혁을 완성하는 것이 결국은 수사권을 검찰에게서 떼어놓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검찰 수사권 조정 문제는 현 정부에서 논의된 것이 아니고 사실 제가 형사법을 공부하는 그 당시 벌써 30년 전에도 형사법 학계에서 계속 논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는 검찰이 수사권이 없거든요. 경찰에게 다 있지. 그러니까 경찰을 견제하는 역할만, 기소권만 검사가 가지고 있는 것이고, 그런 선례들을 보면은 사실 수사권을 검사가 갖고 있다는 것은 약간 일본 일제의 잔재다 이렇게 우리는 그 당시에 배웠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수사권을 조정하는 문제는 필요한데 이제 그것이 시점상으로 이 국민적인 동의를 받기 어려운 시점에 진행이 되다 보니까 무리가 따르는 것이고, 또 근데 국민들의 입장에서는 검찰 수사권 문제에 관심이 덜한 것 같아요. 사실은. 그러니까 그런데 그 정치권에서는 검찰 수사권 문제를 밀어붙이기 식으로 하기 때문에 민주당 입장에서 굉장히 부담스러운 건 사실입니다.
윤희석 대변인, 근데 이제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민주당이 저렇게 밀어붙이는 것을 문재인 대통령 이재명 고문 보호 차원이다 이렇게 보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의도가 다분히 있지 않습니까? 지금 대의명분을 강조하잖아요. 수사권과 기소권을 분리하자. 그럼 공수처는 뭡니까? 공수처는 수사권, 기소권 다 갖고 있고 타 수사기관, 경찰, 검찰에서 하고 있는 사건을 강제로 가져올 수도 있어요. 물론 해당 사항이 있을 경우에는. 그건 놔두고서는 뭐 수사기소권 분리한다. 그걸 가지고 지금 임기 한 달도 남지 않은 문재인 정권 안에 뭐 공포까지 해야 된다까지 하니까 그러면 의도가 뭐냐는 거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생각할 수 있죠. 정권의 말을 잘 듣던 검찰을 수사 기소권 분리와 관계없이 특수부를 키워가지고 적폐수사했던 게 지난 5년 동안 전반기에 문재인 정권이었잖아요. 그리고 조국 수사를 기점으로 해서 말을 안 들으니까 검찰이 특수부를 줄이고 검찰 기능을 줄여서 뭔가 검찰 개혁을 하겠다는 식으로 방향을 다시 바꿨다. 그래서 탄생한 게 윤석열 정부잖아요. 그랬으면 국민적 판단이 끝난 얘기예요. 이 얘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하겠다는 것은 결국은 정치적인 의도가 있는 거 아니냐. 방금 말씀하신.
아니 근데 좀 그렇게만 볼 건 아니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검찰권이 너무 비대한 건 사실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장성철 교수님은 수사를 잘하는 기관에게 수사를 맡겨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기소권과 수사권을 같이 가지고 있는 거는 굉장히 비대한 권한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형사사법 정책적으로 봤을 때 다른 선진 국가들하고 비교해 보면 우리 한국의 검찰권은 굉장히 큰 겁니다. 기소를 자기가 결정하는 주체가 수사도 결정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통제가 어려운 거죠.
아니, 그러니까 그 대의명분은 알겠다고요. 그건 강의실에서 그런 얘기를 들을 수 있죠.
네, 네, 네. 아니, 이건 강의실의 문제가 아니고, 네, 네.
근데 왜 지금 그래야 되고 문재인 정부 5년 동안에 그동안 뭐 했냐는 얘기예요, 도대체.
지금 이 검찰 수사권 폐지와 관련해서는 민주당 내부에서도 너무 시기적으로 좀 적절하지 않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또 뭐를 위한 검수완박이냐 이런 얘기도 나오는가 하면 또 권성동 원내대표도 과거에는 검찰 수사권 폐지를 주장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지금 좀 복잡해졌습니다. 다만 밀어붙이는 것 이런 모양새 때문에 과연 지금 적절한가 하는데 결국은 이게 정치적으로 보여지는 부분 아닙니까, 김영주 의원?
아무래도 이제 뭐 서로 연계되어 있습니다. 이제 윤석열 <clears throat> 당선인 후보 시절에 뭐 적폐 청산 이것을 뭐 보복 정치로 이렇게 이해하는 측면이 있고, 또 뭐 최근 들어섰던 그 3년 동안 묵혀놨던 산자부 블랙리스트 건들이 환경부 이후에 이제 거의 똑같은 사안인데도 하나는 바로 수사에 들어간 반면에 하나는 이제 다시 한다는 것이, 이것에 그치지 않고 전방위적인 어떤 현 정부, 문재인 정부의 그동안의 크고 작은 일들을 일일이 다 이제 수사를 하겠다라는 그런 관점인데, 문제는 이제 실제로 보면은 결국 검찰 개혁이라고 하는 것은 검찰의 정치적 중립을 얘기하는 부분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어쨌든 과도한 수사권, 기소권에 대한 것을 적절하게 조정하는 건데, 두 가지 모두에서 민주당이 저는 실패했다고 보여져요.
예. 예.
말하자면 이제 검찰 수사권 조정을 했으면 조정한 그 자체에서 일정한 시점이 지난 후에 이 정도 해서 충분히 내성이 생겼으니까 경찰한테 좀 더 주자라든지 이런 시점이 있어야 되는데, 금금 수사권 조정을 한 지 1년 채 되고 바로 또 완전히 없애겠다 하는 데 있어서는 그러면 그런 그동안에 경찰이 충분히 이것을 보완하고 강화시켰느냐, 오히려 더 힘들어졌다는 거죠. 수사가 느려지고 있다는 반발을 사고 있다는 측면이 하나 있고, 두 번째는 과연 그동안에 이 문재인 정부가 검찰을 중립화시키는데 일조했느냐, 아니면 검찰을 더 정치화시켰느냐, 내부적으로 갈등을 일으켰느냐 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 민주당의 책임론이 있기 때문에 이 문제가 결코 이렇게 유리한 국면으로 갈 수 없는 한계를 갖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예. 계속 밀어붙인다면 정면 충돌이 불가피하죠. 왜냐하면 윤석열 당선인의 생각은 확고하지 않습니까? 지난번 검찰총장 재직 시절에 검수완박 얘기 나왔을 때 윤석열 당시 총장이 썼던 표현이 부패 완판이었어요. 만약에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이 이루어지면 부패가 판을 치는, 완전 판을 치는 부패 완판이 될 거다. 이런 입장을 이미 밝힌 바가 있는데 그 윤석열 당선인의 핵심 측근 권성동 의원이 지금 원내대표 맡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추진한다고 그러면 이제 여야 간의 충돌은 불보듯 뻔한데 문제는 지금 이렇게 밀어붙이는 것이 과연 지방선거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하는 건데, 손금주 의원, 민주당이 이렇게 밀어붙이는 것 지방선거에 도움이 된다고 봐서 그러는 겁니까?
네. 일단 지지층을 결집시키는 효과는 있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검찰 개혁이라는 명분을 가지고 계속 민주당이 해왔던 것이고 또 민주당 의원들에 대한 비판들이 굉장히 크거든요. 민주당 지지층 입장에서는 도대체 180석이나 되는 의석수를 가지고 그렇게 국민들이 밀어줬는데 개혁을 한 게 뭐가 있느냐 이렇게 비판을 많이 받아요. 특히 검찰 개혁 문제에 있어서도 또 검찰 출신 대통령이 이제 곧 탄생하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그 우려들이 지지층 사이에서 나타나고 있고 그 지지층의 목소리를 이제 뭐 민주당 의원들이나 비대위원장 입장에서는 좀 회피하기 어려운 사정이 있을 겁니다.
장성철 교수, 지방선거에 미칠 영향 어떻게 분석하십니까?
이게 민주당이요, 두 가지 프레임에서 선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신정부가 하는 일들을 발목 잡게 하는 정당 민주당이냐, 아니면은 새로운 정권에 우리는 탄압받는 정당 민주당이에요. 이렇게 어떤 프레임이 더 국민들에게 소구력이 있는지 정말 절실하게 좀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만약에 장관 인사청문회, 총리 인사청문회에서 이 사람 다 안 돼요 라고 하면서 발목 잡는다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이러한 검수완박 법안을 밀어붙이기 식으로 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국민들에게는 대선 불복하는 거 아닌가? 좀 발목 잡는 거 아닌가? 그런 인상을 줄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것보다는 막 여러 가지 뭐 김혜경 씨와 관련된 수사받고 이재명 고문에 대한 여러 가지 수사받고 이래서 정치 보복하는 국민의힘 저희들 탄압받고 있어요. 이런 프레임으로 가는 게 좋은지 판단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민주당이 대선을 <clears throat> 불복하고 있다고까지는 표현하고 싶지 않은데 대선 결과에 대한 정리가 내부적으로 전혀 안 돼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언제까지 172석을 갖고 있을 걸로 생각을 하겠습니까? 2년 후에 총선이 또 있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이번에 밀어붙여서 진짜 검수완박을 했다. 이렇게 쳤을 때 2년 동안 그러면 검찰이 수사를 전혀 못하고 경찰로 일원화된 수사체계를 갖고 국민들의 어떤 범죄 피해와 관련한 수사받을 수 있는 권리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를 하느냐가 분명히 다음 총선에 반영이 될 거예요. 제가 볼 땐 긍정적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검경 수사권 조정 1년 사이에 일어났었던 일들을 생각해 볼 때. 그럼 그걸 다 갖고 다음 총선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민주당 다음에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결국은 중도의 표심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 민주당의 입장에서는 지지층의 결집, 그러니까 지지층도 중요하지만 선거를 이기려면 중도의 표심을 가져와야 되고, 근데 이런 검수완박 문제라든가 하는 것들은 일반 국민들에게는 관심사가 아니란 말이에요.
예.
이제 그것이 이제 민주당의 딜레마입니다, 사실은.
예.
그 민주당의 입장에서 그러면 어떤 그 포지션을 유지해야 되느냐. 그러니까 장성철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뭐 새로운 정부에 협조하면서 약간 그러니까 주도권을 가지려고 노력하는 것보다는 새로운 정부에 협조하는 모습이 국민들이 볼 때는 전 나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 바로 지방정부를 구성하는데 민주당의 표심으로 이어지지는 않는다고 우리는 보는 겁니다.
예. 자, 국민들이 판단할 문제지요. 정말 검찰 수사권 완전히 분리시키는 것이 올바로 가는 길이다. 그런데 윤석열 당선인 검찰 출신인데 대통령 되면은 아예 못할 거니 지금 하는 것이 맞다. 국민들이 이 생각에 손을 들어줄지.
아니면 저런 말 저렇게 서두르는 이유가 뭐냐? 문재인 대통령 보호하고 이재명 고문 살리려고 그러는 거 아니냐? 이 생각이 더 많을지 국민들이 판단할 문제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결정이 될 것 같은데, 자, 남은 시간에 좀 몇 가지 생각해 볼 게 있습니다. 오늘 윤석열 당선인이 박근혜 전 대통령을 만납니다. 지금 대구 경북 지역 돌고 있는데 오늘 잡혔습니다. 한 30분 정도 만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장성철 교수, 분위기가 좀 이상하겠죠?
네. 그렇죠. 참 그 본인을 수사하고 뭐 기소는 뭐 다른 분이 했다고 하지만 수사했던 당사자를 만난다라는 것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수사할 때 만난 적 있을까요?
그래도 가서 좀 뭐 인사하고 옆에서 지켜보고 뭐 그러지 않았을까요?
안 만났대요?
뭐 담당
한 번도 두 분은 대면한 적은 없다고 합니다. 예.
아,
검사 뭐 수사관은 따로 있었겠지만 하여튼 그 수사받는 모습은 좀 지켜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이게 참 복잡 미묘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어쨌든 전직 대통령으로서 현직 대통령 당선인에게 뭐 덕담하고 뭐 나라를 위해서 잘해달라 그런 부탁과 함께 또 이제 우리 유영하 변호사 좀 도와주세요 라고 할 것 같고요.
예.
윤석열 당선인 같은 경우에 취임식 때 좀 초청하는 그러한 모습도 보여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요. 윤희석 대변인 직접 안 만났다면 조금 느낌은 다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병우 검사 같은 경우에 어이 노무현 씨 이랬다는 거 아닙니까? 만약에 그런 경우라면은 정말 불편할 텐데 직접 안 만났다면 뭐 이게 아무래도 내가 일을 하다 보니 생긴 그런 뭐 일이었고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는 선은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그렇죠. 그리고 당선인이지 않습니까? 원래 당선인은 당선된과 동시에 이제 전직 대통령을 예방을 하고 또 현직 대통령과 만나고 이래야 되는데 지금 전직 대통령이 다 돌아가시고 두 분밖에 없잖아요.
예.
이명박, 박근혜. 근데 현실적으로 한 분은 만나 뵐 수가 없고 이제 한 분은 만나 뵐 수가 있으니까 그런 차원으로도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취임식 초청하겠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그런데 참석할까요?
참석하리라고 저는 예상을 해요.
예.
네, 왜냐하면 박 전 대통령 퇴원하실 때랑 또 사저가셨을 때 앞에서 말씀하신 거, 또 유영하 후보와 관련한 영상 메시지 이렇게 내시는 걸 보면은 생각보다 그 탄핵 그리고 수감생활 이 과정을 제 예상보다는 조금 잘 넘어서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예.
그렇다면은 전직 대통령으로서 현직 대통령의 취임식에 참석하면서 본인이 탄핵은 당했으나 본인 스스로 대통령이었다는 것을 또 대내외에 과시할 그런 생각도 가지고 계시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요. 김영준 오늘 만난다는 것 자체가 참석을 전제로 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어쨌든 그 유영하 변호사가 이제 출마를 한 상태에서 공식적으로 입을 열었지 않습니까? 지원하겠다라고 하는 부분. 직접 뭐 선거 때 다니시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그 이미 본인이 추천한 사람이 뛰고 있기 때문에 또 결과적으로 이 지금 가장 윤심이 크게 작동하는 국면이고 그래서 대구시장만큼은 조금 유영하가 될 수 있도록 뭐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뭐 정치적인 뭐 민감한 부분까지는 아니지만 일정 정도 당선자에게 좀 마음의 부담을 줄 수 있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서로 주고받을 수 있는 측면에서는 분위기는 좋게 하면서도 윤 당선자로 하여금 일정 정도 대구 문제만큼은 조금 유영하가 뭐 이렇게 될 수 있는 그런 국면들을 만들고 싶어 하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장성철 대구 가톨릭대 특임 교수시니까 대구 민심 <laughs> 한번 좀 궁금해서 물어보고 싶은데 박근혜 전 대통령이 유영하 변호사 지지해달라는 메시지를 보냈잖아요.
네. 네.
그것 때문에 그런지 확 지지율이 올라가가지고 지금 홍준표 후보 다음으로 김재원 전 최고가 3등으로 떨어졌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대략 이런 여론조사가 먼저 있었어요. 뭐냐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유영하 변호사에 대한 지지를 호소한 것이 옳으냐 그르냐라는 것을 여론조사했을 때 대략 23% 정도가 뭐 괜찮다 이런 여론조사가 나왔는데 지금 유영하 변호사의 지지율이 대략 그 정도로 근접하게 나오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대략 20% 정도의 대구 시민들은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강한 지지를 표하고 있다라고 볼 수밖에 없고요. 하지만 반대로 대략 55% 정도의 대구 시민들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렇게 정치를 하려고 하는 모습 보이는 것이 옳지 못하다라는 여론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지지율은 나오겠지만 한계가 있다.
아.
그래서 유영하 변호사가 홍준표 전 대표를 넘어서지는 못하지 않겠느냐. 그래서 유영하 변호사 측에서는 김재원 의원과의 단일화에 대해서 단일화 솔직히 뭐 제의 오면은 제가 그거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상황이고, 김재원 전 의원 같은 경우엔 단일화 안 합니다. 이런 식으로 맞부딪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히려 지금 2등으로 올라가니까 더 손을 내미는 그런 입장이 됐군요.
그렇죠. 좀 여유로워진 것 같고요. 이제 오늘 윤석열 당선인과 박근혜 전 대통령이 또 만나서 유영하 변호사가 또 그 옆에 서가지고 또 막 <laughs> 웃고 악수하고 박 전 대통령이 또 한마디 해주고 이런 모습 취하면 좀 유영하 변호사는 자기가 주도권을 잡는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성금주 의원은 어떻게 보세요? 유영하 변호사가 박근혜 전 대통령을 등에 업고 홍준표 후보까지도 뛰어넘을 수 있다고 보십니까?
네. 대구 시민들이 그런 판단은 안 하실 것 같습니다. 대구 시민들이 굉장히 합리적인 분들이고 뭐 그런 판단을 하지 않을 것 같고, 이제 대한민국 정치가 자꾸 희화화되는 경향이 있거든요. 물론 이제 여러 사정 때문이긴 하지만 탄핵 이후에 우리가 뭐 대한민국 개혁을 위한 좋은 기회들을 많이 맞았는데 그 과정에서 좀 충분한 개혁들이 이루어지지 않고 좀 희화화될 소지가 있는 이벤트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는 건 좀 지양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유용한 대구 여하튼 당선인께서 전직 대통령들을 예방하고 더 적극적으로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국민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모습일 것 같습니다. 통합의 이미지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유영하 변호사가 대구시장에 출마한 것이 정치를 희화하는 거라고 보십니까? 아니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유영하 변호사를 지지하는 것이 정치를 희화하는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후자를 말씀드린 겁니다. 유영하 변호사야 뭐 자기가 선택할 권한이 있는, 권리가 있는 것이고, 다만 전직 대통령께서 탄핵을 당하신 분께서 특정 정치인을 지지하면서 이렇게 정치 활동을 하는 것은 좀 적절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유영하 후보, 유영하 변호사에 대한 개인적인 인간적 관계 때문에 그러신 거라고 봐요. 그 5년 동안 특히 그 전부터 한 번도 그 곁을 떠나지 않고 계셨던 분이 유영하 변호사 한 분이라고 볼 때 본인이 출마하겠다고 하는 걸 도와주는 게 인지상정 아닐까요? 저는 그렇게 해석하고 싶습니다.
예.
그렇죠. 인지상정인데 네, 전직 대통령이시니까.
그렇게 봤는데 또 그렇게만 보기에는 메시지가 좀 강했어요. 나를 대신해서 이런 표현을 썼기 때문에요. 자, 백운기의 시사1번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김영주 전 의원, 윤희석 전 국민의힘 대변인, 손금주 전 민주당 의원, 장성철 대구 가톨릭대 특임교수 네 분 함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백운기의 시사1번지 내일 오전 11시에 다시 문을 열겠습니다. 감사합니다.